유튜브 채널 인류의 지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소식을 함께 나누어 보자. 삼성전자의 삼 나노 반도체 기술 개발에 많은 전문가들의 예측을 비껴가고 삼성전자가 삼 나노 경쟁에서 승리를 차지하면서 일 등 자리에 있던 티에스엠씨는 대위기를 맞았습니다. 게다가 티에스엠씨의 주요 단골인 인텔도 협력을 거부하며 티에스엠씨가 구축한 공고한 위치가 흔들렸죠. 미국의 아이티 기업들 역시 티에스엠씨보다 삼성과의 협력에 관심을 보이는 상황. 대만 공격을 앞두고 있는 중국의 위협 역시 높아지는 가운데 자칫 잘못하면 티에스엠씨가 무너질 수도 있다는데요. 삼성에서는 위기에 몰린 티에스엠씨를 인수할 계획까지 세우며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티에스엠씨와 삼성의 치열한 다툼, 그 가운데 최종 승자로 거듭날 삼성전자의 놀라운 행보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설마 했던 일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삼성전자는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반도체 웨이퍼를 보여주었습니다. 첨단 기술이 집약된 이 웨이퍼에는 삼 나노 반도체 기술이 집약되어 있었죠. 미국 대통령에게 반도체 웨이퍼를 보여주세요. 당시만 하더라도 삼성전자는 현재 삼 나노 기술을 연구 중인 것으로 알려졌을 뿐 첨단 기술을 가진 티에스엠씨를 쫓아가지는 못할 것이라는 인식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삼 나노 반도체 기술을 개발 최초는 티에스엠씨가 차지할 것이라고 많은 이들이 바라봤죠. 그러나 삼성전자는 반도체 삼 나노 후 양산에 성공하면서 보기 좋게 많은 이들의 기대와 분석을 배신했습니다. 그동안 느긋한 대처를 보이고 있던 티에스씨와 많은 반도체 전문가를 경악하게 만드는 결과였습니다. 경기도 화성사업장에 위치한 곳에서 삼성은 삼 나노 반도체 양산을 발표했습니다. 차세대 트랜지스터 gate all around 기술을 적용했다고 말하며 티에스엠씨보다 한 단계 더 앞섰다는 발표를 한 곳입니다. 본격 양산 작업도 순조롭게 진행 중이라는 이야기도 남겼죠. 티에스엠씨의 기술로 뒤처졌던 삼성전자가 역전에 성공한 곳입니다. 삼성전자 파운드리 매출은 육조 사천억 원 수준, 시장 점유율은 일 분기 십육 점 삼 주 수준에 불과합니다. 티에스엠씨는 이에 비해 오백삼십육를 기록해 압도적인 시장 지도자 위치를 선점하고 있었죠. 그러나 대한민국의 삼성전자가 티에스엠씨를 처음으로 추월하면서 우위를 차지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반면 티에스엠씨는 삼 년 후 개발에서 한국에 밀리는 수모를 겪으면서 세계 최강 반도체 기업에는 명예가 훼손되었죠. 그런데 대체 삼 나노 반도체 기술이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사실 반도체 전문가가 아닌 이상 이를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데요. 반도체 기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회로입니다.
회로는 반도체 공정에서 전기 신호들이 지나다니는 길을 의미하는데요. 숫자가 작을수록 그만큼 반도체에 새겨진 전기 회로가 가늘다는 의미로 더 많은 회로를 새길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회로가 많이 새겨진 반도체일수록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기에 같은 면적에서 더 많은 회로가 새겨지면 더 우수한 반도체라 할 수 있죠. 현재 기술로는 나노미터 수준에서 이집약 회로를 만들고 있습니다. 회로가 작아질수록 상호 간섭이 심해지기 때문에 간섭 없이 집약된 회로를 많이 배치하는 기술이 매우 중요한데요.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는 이 분야에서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상호와 이전 세대 기술인 삼원호 기술은 두 기업 모두 보유하고 있기에 사 나노보다 더 작은 삼 나노 시장을 누가 먼저 앞섰는지에 따라 반도체 시장 점유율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가 경쟁에서 치고 올라서면서 많은 아이티 기업들이 삼성을 다시 본 것입니다. 당장 인텔이 될 수세미와의 계약을 취소하며 간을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대만 매체에 따르면 인텔이 차세대 씨피유인 메테오 레이크에 티피유 생산 주문을 디에스에 맡겼다가 취소한 사실이 알려졌죠. 인텔 공식 입장은 매튜 레이크의 내부 문제로 이천십삼 년까지 양산을 미룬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주요 업체인 인텔이 발을 뺀 것은 티에스엠씨 입장에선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파운드리 반도체를 주조하던 업체에 대신 생산하는 티에스엠씨 입장에서는 주요 업체 취소가 곧 자금 확보의 실패로 연결됩니다. 티에스엠씨의 기술력을 보여주지 못하는 점 역시 큰 손해죠. 다급한 티에스엠씨는 삼성의 발표에 맞서 최근 놀라운 발표를 선보였는데요. 애플의 삼 나노미터 공정 첫 고객을 확보하고 삼 단도 반도체 양산에 들어간다는 소식을 공개한 것입니다. 애플은 맥북 프로에 탑재하는 엠투 프로 칩의 대상자로 티에스엠씨가 개발하는 삼 나노 공정 반도체를 이용하기로 결정한 것이죠. 하지만 삼성전자의 뒤를 이어 급하게 기술을 선보이면서 많은 전문가들이 티에스엠씨 개발에 의구심을 드러냈죠. 대형 고객사인 퀄컴과 엔비디아와 같은 회사들은 예년 같았으면 티에스엠씨를 선택했지만 이번에는 선택을 미루며 삼성과 티에스엠씨를 고민하는 사와 기술로 먼저 삼성전자가 선점한 덕분에 티에스엠씨와의 경쟁이 가능해졌죠. 경쟁자의 성장만이 문제의 전부는 아닙니다. 대만의 씨앗이든 중국의 압박이 티에스엠씨의 존망을 위태롭게 하는 요소입니다. 대만을 중심으로 두고 사업을 전개하던 티에스엠씨는 주요 생산라인이 대만에 몰려있기에 중국의 포격에 절대 안전하다고 할 수 없죠. 펠로시 의장의 방문을 기점으로 급격하게 악화된 중국과 대만 관계, 대만의 중요 기업인 티에스엠씨 역시 주요 고객이 중국에 있기에 미국과 중국의 힘겨루기 상황에서 자유롭지 못한 기업입니다. 주요 고객인 미국과 중국을 상대로 정치적 결단을 해야 했죠.
고민 끝에 티에스엠씨는 미국의 편을 들었습니다. 위도인 티에스엠씨 회장은 언론 인터뷰에서 양안전쟁이 발생할 경우 이로 인해 초래되는 비극은 중국에게 그리 기분 좋은 일이 아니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미국, 유럽, 일본 등 상호 연결성에 의존한 반도체 산업은 어느 한 곳이 피해를 받는다면 다른 쪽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중국은 대만만이 아니라 전 세계를 상대할 것이라는 은근한 암시를 줬죠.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도 경제협력개발기구와 세계은행 데이터를 통해 전쟁을 상정해 피해액을 계산해보면 약 이조 육백억 달러 한화로 삼천사십구조 원의 손실이 일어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첨단 반도체 생산기업인 티에스씨를 주요 고객으로 두고 있는 중국 아이티 회사 때문에 미국을 향해 중국이 무역 보복을 강행했을 때도 중국은 티에스엠씨 반도체 만보복에서 예외를 주는 꼼수를 드러냈죠. 중국의 이천십일 년 기준 반도체 수입액은 사천삼백이십오억 달러로 이중 삼십 이상이 대만 제품으로 미국과 경쟁에 나선 중국 첨단 제품의 상당수가 대만 제품입니다. 대만 반도체를 건드리는 것은 중국 경제자멸이나 마찬가지인 셈. 티에스엠씨는 중국이 자신을 건드리지 못할 것을 잘 알았습니다. 그러나 갈수록 치열해지는 산업 경쟁에서 중국이 최악의 결정을 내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죠. 만약 중국이 속도전을 가정하고 대만 침공을 강행했을 경우 전쟁을 상정하지 않고 세운 티에스엠씨 계획은 모두 물거품으로 돌아갑니다. 티에스씨가 중국 공산당 손에 넘어갈 수도 있죠. 그럴 경우 티에스씨가 보험으로 세운 일본 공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공장은 이제 막 개발에 착수된 고 당장 가동할 수 있는 공장이 아니기 때문에 적 하는 가격을 감수해야 합니다. 중국의 위협을 무시하기에도 그렇다고 중국을 달래서 침공을 막는 것도 티에스엠씨 입장에서는 답이 없습니다. 티에스씨가 미국 투자도 단행하면서 부랴부랴 공장을 늘리는 것도 이런 위기의식을 느꼈기 때문에 진행하는 것이지만 사실 이렇게 알앤디에 들어갈 돈을 소모하는 것은 성장 동력을 깎아먹는 행위입니다. 삼성전자가 디엠씨를 추월하며 기술 격차를 벌리는 가운데 티에스엠씨가 전력을 다해 뛰어야 함에도 승산 가능성이 잘 보이지 않는 것은 지리적인 위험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유리한 위치에서 티에스 이미지로 바라볼 수 있죠. 이미 기술 개발에 있어 혁신을 이룬 것은 물론이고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경영 참여 문제가 최근 해소되면서 씨이오의 결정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투자에 박차를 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회장은 이번 삼 나노 기술 개발에 기뻐하면서 원천기술 확보에 삼성의 명운을 걸겠다고 나선 상황. 그녀는 오 년간 사백오십조 원에 달하는 투자 계획을 발표하면서 그중 삼분의 이 이상이 반도체 개발에 쓰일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파운드리 공장 부지로 미국 펠로시를 선택한 것 역시 미국의 반도체 우선 정책과 결합해 큰 시너지를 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테일러 공장을 통해 생산한 반도체는 미국의 반도체법에 저촉되지 않는 상품. 공격적인 미국 투자 덕분에 삼성전자는 거칠 것이 없다는 분석이 등장했죠. 이에 대응해 티에스엠씨도 가만히 있지는 않았습니다. 미국의 움직임을 알고 있었기에 티에스엠씨 역시 애리조나주 공장 건설에 엄청난 투자를 결정했습니다. 전략적으로 싱가포르에도 수십억 달러 규모의 새로운 반도체 공장 건설을 추진하면서 반도체 수요 공급을 맞추기 위해 프레스씨가 다양한 공정을 준비해 기업들을 설득하고 있다는 소식도 언론 보도를 통해 등장했습니다. 삼성도 생산라인을 다변화하며 케이스 냄새에 접근과 쓰고 있습니다. 브라질의 새로운 신규 공장 설립을 예고하며 남미 협력을 강화했죠. 브라질 언론에 따르면 파비오 파리아 브라질 통신부 장관이 삼성전자와 반도체 공장 투자 양해각서 체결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티에스엠씨의 공격적인 확장에 맞서 삼성전자도 브라질을 비롯한 남미 지역을 주무대로 반도체는 물론 삼성그룹의 주요 생산라인을 넓히는 전략을 쓴 것입니다. 이 밖에 도산나노 파운드리 생산 능력을 확대하기 위해 기존 공장과는 다른 별도의 파운드리 신규 증설을 예고했죠. 일각에서는 흔들리는 티에스엠씨를 삼성전자가 인수할 수도 있다고 바라보는 상황. 언론 보도에 따르면 삼성그룹이 이천삼십 년을 대비해 있는 내일을 시도할 수 있다고 말하며 그 대상이 티에스엠씨일 수 있다는 분석이 등장했죠. 한국 기업의 확장이 세계 시장을 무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자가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 파운드리 분야에서도 승기를 잡으며 한국이 티에스엠씨를 압도하며 전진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 골머리를 앓는 티에스엠씨는 당분간 삼성전자에 밀려 힘을 쓰지 못하려죠. 애플을 주요 고객으로 삼았으나 다른 곳에서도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은 제삼 입장에선 쉬운 일이 아니죠. 강력한 반도체 시장의 지배자로 우뚝 선 삼성전자, 삼성전자만이 아니라 한국의 주요 기업들이 세계 시장에서 놀라운 성과를 거두며 세계 최고의 자리를 차지하길 기원해 보겠습니다. 영상에 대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버튼을 눌러 채널 구독과 알림벨을 켜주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